시경에서 말하길 저 기수에 굽이치는 곳을 보니 푸른 대나무가 아름답게 우거졌네. 학문 높으신 위무공은 배움을 구하기를 뼈를 자르듯 깎고 또 깎아 형체를 만들고 갈고 또 갈아 정교하게 다듬었다. 또한 옥석을 갈듯이 갈고 또 갈아 기물을 이루고 닦고 또 닦아 빛을 내었다. 그의 행동은 빈틈이 없고 꿋꿋하여 풍채와 도량을 크게 빛냈으니 이처럼 아름답게 빛나는 군자는 참으로 잊기 어렵도다. 자르듯 다듬듯 이것은 배움의 태도이며 쪼는 듯 닦는 듯이란 수양함을 가리킨다. 엄밀하고 꿋꿋하게 삼가하고 두려워하는 태도를 말하며 뚜렷이 드러내어 사람들에게 공경을 받는다는 의미이다. 훌륭한 군자는 결코 잊혀지지 않는 법. 이 말은 큰 덕성과 지선의 경지에 이르러 후세가 잊지 못함을 이르는 말이다. 시경에서 말하길 그 옛날 문무왕은 정말 잊을 수 없도다. 군자가 현자를 가족처럼 사랑하고 공경하니 백성들이 그 덕택에 안락함을 누릴 수 있었다. 따라서 비록 죽은 지 오래된 사람들이지만 후대들이 여전히 잊지 못하는 것이다. 격물에서의 치지란 뜻은 우리의 지식을 정심한 지경에 이르게 하려면 사물의 현상을 바로 보고 그것의 본질과 원리를 열심히 탐구해야 한다. 모든 사람이 영민함과 지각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처럼 천하의 사물도 똑같이 자연의 법칙과 원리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사물에 자연의 원리가 깃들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탐구하지 않으면 우리의 지식은 세밀하고 확실해질 수 없다. 그러므로 대학은 배우는 사람이 부딪히는 사물을 이미 알고 있는 원리부터 시작하여 더욱 깊이 탐구하도록 하며 그로 인해 가장 높은 경지에 이르게 한다. 그것이 오래 쌓이면 저절로 마음이 열려 통하게 되리니 그때가 되면 어떤 사물이든 겉과 속, 개갈과 미시, 그것의 전체 내용과 상호관계를 깨달을 것이며 동시에 우리의 지식도 완벽해지고 우리의 견해가 밝고 확실해질 것이다. 이것을 사리가 밝혀졌다라고 하는 것이며 지식의 극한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다.